안녕하세요. 생활꿀팁의 꿈마입니다. 기름기 설거지할 때 유용한 팁과 집안 먼지 쉽고 편하게 청소할 수 있는 살림팁 준비했어요. 간단하게 만드는 헤어밴드 아이디어도 기대해주세요. 돈 안 드는 똑똑한 재활용 살림 아이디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목 늘어나 더 이상 신기 힘든 양말 있으시죠? 먼지 닦는 용도로 사용해보세요. 손에 끼고 닦으니 구석구석 꼼꼼하게 닦을 수 있어 좋아요. 지난주에 닦았는데 책장에도 먼지가 많더라고요. 두꺼운 먼지 보니 더 닦아야겠다는 사명감이 생기더라고요. 블라인드는 청소를 자주 안 하는 곳이라 많은 먼지를 기대했어요. 처음에는 의욕적으로 블라인드 쫙 내려 다 닦았는데 평상시 올리고 있어 그런지 윗부분만 먼지 나오더라고요. 저희 집처럼 올리고 사용한다면 윗부분만 닦아보세요. 양말로 자주 닦아주면 다음번엔 청소가 좀 수월하겠죠? 발매트 만들고 남은 자투리천 유용하게 재활용했어요. 자투리천을 일회용 컵에 모아두고 요리할 때 사용해요. 대패 삼겹살에 후추와 소금을 약간씩 뿌려 구우면 아이들이 좋아하는 초간단 반찬 만들 수 있어요. 파슬리 가루도 넣으면 보기 좋더라고요. 반찬 없을 때 김치랑 곁들여주면 맛있게 잘 먹더라고요. 맛있게 먹고 설거지할 타임입니다. 자투리천으로 기름을 한번 닦아내고 설거지하면 좋아요. 키친타월 이용할 수도 있지만 어차피 버릴 자투리천을 이용하면 쓰레기도 줄이고 환경을 배려한 행동이지 싶어요. 기름기 설거지할 때 베이킹소다 넣고 끓인 후 설거지하면 주방세제로 씻지 않아도 깨끗하게 설거지 되더라고요. 몇 년 동안 옷장에만 있던 티셔츠 발매트로 재활용했어요. 티셔츠 잘라 실뭉치 만들고 코바늘로 네모뜨기 했어요. 네모뜨기는 저 같은 초보자도 쉽게 할 수 있어요. 티셔츠 잘라 실뭉치 만드는 게 좀 번거롭지만 생각보다 금세 발매트 만들 수 있어요. 티셔츠 재질이 달라 네모가 예쁘게 나오지 않았네요. 발매트로 사용할 거니 상관없어요. 안 입는 티셔츠로 발매트 만들어 보세요. 지난 영상에서 발매트 만든다고 티셔츠 잘라 따았는데 따은 줄을 바늘로 이어야 해서 번거롭더라고요. 발매트는 코바늘로 만드는 게 더 쉬웠어요. 따아놓은 끈으로 헤어밴드 만들어 봤어요. 넓은 고무줄을 끈에 연결해서 만들었어요. 세수할 때 사용하니 좋더라고요.